이천십일 년 사월 미 여자 프로골프 투어 시즌 첫 메이저 대회에서 새로운 골프 스타로 등극한 미국 여자 프로골퍼 스테이시 루이스. 당당히 세계 챔피언에 오른 그녀. 하지만 그녀는 놀랍게도 척추측만증 환자였다. 골퍼들에게 치명적이라는 척추측만증. 하지만 불가능을 가능케 한 이 병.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자. 척추측만증은 정상적인 S자 형태의 척추가 아닌 척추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휘어있는 상태를 말한다.
척추가 한쪽으로 틀어지게 되면 한쪽 어깨가 처지거나 등이 굴곡져서 삐뚤린 모습이 되고 걷는 자세가 불안정해서 척추에 심각한 영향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어, 비틀린 모습으로 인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까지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각도에 따라서 척추에 큰 무리를 줄 수 있는 골프는 척추측만증의 위험에 많이 노출돼 있어 골퍼들이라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위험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다. 척추측만증의 경우 특별한 증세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 그래서 자신이 측만증을 앓고 있는지조차 모르고 지내다가 상태가 악화돼 병원을 찾는 경우도 많은데, 평소 골프를 즐겨했다는 김진택 씨 역시 통증이 심해져서야 병원을 찾은 경우다.
한 달 전쯤에 골프 라운딩을 돌면서 무리했던 날이 한 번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는 단순히 근육통인 줄 알고 파스 붙이거나 아니면은 물리치료 받는 정도로 그쳤는데 시간이 지나도 뭐 증상이 완화되진 않고 최근에 들어서는 다리까지 당기는 증상이 있어서 전문병원을 가봤더니 척추 측만증이라고 하더라고요.
척추측만증은 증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 운동치료로도 상태를 충분히 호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아주 중요하다. 그리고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라면 보조기를 착용하면서 꾸준한 운동, 약물, 물리치료를 병행하는 방법으로도 완치가 가능하다. 다만 측만이 계속 진행되거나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정도 허리가 휜 환자인 경우엔 수술이 불가피해진다.
척추 측만증은 무조건 수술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니고 증상 정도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아주 중요합니다. 한쪽으로 몸을 기울였을 때 아니면 운동을 했을 때 목이나 허리에 통증을 느낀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병원을 찾으셔서 검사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시카입니다. 자, 바르지 못한 자세 때문에 여러분들의 몸이 점점 휘어가고 있다고요? 네, 바로 오늘 척추 측만증에 도움이 되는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네, 두 발을 가지런히 이렇게 엄지발가락부터 뒤꿈치 모아주신 상태에서요. 자, 허벅지 안쪽부터 골반 잘 닫아서 잘 잡아주시고요. 숨 들이마시며 척추 세우심과 동시에 두 팔 쭉 뻗어 올렸다가 머리 뒤에 가볍게 대세요. 자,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가능한 만큼 상체를 우측으로. 자, 이때 골반이 같이 가야 돼요. 골반은 밀어주면서 상체는 반대 방향 쪽으로 가볍게 기울여줍니다. 자, 이때 바닥 쪽으로 상체 웅크리지 마시고요. 정면 보시면서 자세 유지할 수 있도록 하시고, 골반이 뒤로 풀리면 안 돼요. 골반 뒤로 빠지지 않게 잘 잡아주세요. 십 회 호흡이 끝나고 나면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자, 팔만 바꿔서 호흡 정리하시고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반대 방향 똑같이 가세요. 겨드랑이가 천장 쪽을 볼 수 있도록 하셔서 동작 유지합니다. 숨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고요. 자, 골반은 밀고 상체는 반대 방향 쪽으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호흡하시고 다시 한번 제자리 돌아와서 자세를 마무리 짓습니다.